치킨시 살아있는 사람한테 오천 개.
나 진짜 족보 걸렸는데 어디 갔어?
야, 치킨시 살아있는 사람한테 오천 개.
치킨 듀오 사이에 괄호 닫고 생략입니다.
뭐? 치킨집 살아있는 사람 오천 개?
어!
진짜로?
뭐, <laughs> 목소리, 목소리 존나 커, 씨발.
누가? 어떤 천사가? 어떤 멋쟁이야? 내가 잘못 들은 거 아니지? 오천 개? 언니 그 빨리 들어와, 빨리 들어. 당장 들어. 열받게 하지 말고.
하라키?
이쯤 되면 그냥 또또 짜 주겠단 소린데
네. 가! Ready ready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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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또 이어 붙여주시네.
가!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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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구십구 키키님 별풍선 다섯 개 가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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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라킨에서 제가, 가라키니까 아무튼 제가 살아있을 때 먹었었죠?
아 언니 우리 진짜 오늘 이거 깔끔하게 하고.
어, 가자고! 무슨.
아 여자가 어딜 가? 아니 우리 이거 먹으면 어떻게 술 먹방 한번 해?
아, 조져? 너 집에 뭐 있는데 술?
아, 한번 흔들어 제껴?
가!
어떻게?
너네, 너네 집 들어가, 나?
<laughs> 아니 어딜 들어?
가? 님, 저 배그 잘하거든요? 보세요. 야, 너 잘하잖아, 나. 너 항상 말했잖아, 나 잘한다고. 총은 잘 쏜다고.
감사합니다.
말 돌려, 씨부레, 대답 <laughs> 때를 어떻게 나가.
<laughs> 아 언니 나 벌써 설레.
어. 왜?
치킨 치킨 생기면 어떡해. 아 지금 나 벌써 기분 좋아.
<laughs>
어떡해. 과연 끝까지 이 텐션 유지하냐고요? 뭔 소리야. 이 등 한 번 하는 순간 바로 표정 써가지고. 오키오키요.
아씨, 왜 이래, 이 텐션?
<laughs> 아니 언니 그러면 오천 개 미션 받았는데 그럼 뭐 그냥 알았어. 그래 가자.
<laughs> 아니, 아니, 감당이 안 돼, 약간.
이렇게 게임? 왜 이렇게 게임해? 아니
아, 우리 일 등 했다. 아, 근데 이번 판에 먹으면 어떡하지? 그저 나 진짜 너네 집 가도 돼? 지금 당장? 끄고?
뭐야.
어, 란만 지금 울 수 있어? 삼 쿼드로 할래? 삼 쿼드가 낫냐? 삼 쿼드는 삼천삼백삼십삼 개.
아니 근데 아니 그럴 거면은 차라리 그냥 스쿼드로 하는 게 낫지. 삼 쿼드는 오바야. 지금 사 대 삼으로 싸운다? 이거는 좀 크지.
야, 너 컷 당했다, 야.
어? 아니 아니 차라리 네 명을 구하라 잠깐만.
또 컷! 야, 원래 육십이 명밖에 안 참가하냐면서 막 찍찍거리는데?
아 근데 이거는 원래 이런 맵이에요. 왜 그러세요 진짜. 그리고 하나 말씀드리면 어차피 사녹에서 해도 저희는 육십이 명까지 아무것도 안 하기 때문에 별로 다를, 다를 게 없어요 여러분.
<laughs>
오히려 이게 더 볼, 보는 재미는 이게 더 나으세요.
여기 한 팀 내린 거 알지?
어, 못 봤지만 알겠어.
뭐야, 이 새끼.
나는 사실 안 봐도 죽인단 마인드야. 언니는 보고도 죽는단 마인드잖아.
재수없어, 진짜. 좀, 저 멤버 바꿔주세요.
<laughs> 어.
아, 재수없어요, 진짜.
언니 미안한데 언니 실력이 제일 죄야. 그 얘기 왜 나와?
그러니까 너 나랑 해가지고 이렇게 맨날 개고생하는 거 아니야.
미안한데 별로 고생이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
멤버 좀 바꿔주세요.
<laughs> 아니 그러면 아 그래 언니를 하느라 존나 고생해서 내가 존나 십 년은 늙었다.
아, 재수없어서 게임 못하겠어요. 어, 뭐지야, 여기.
어? 십 년은 늙었다. 뭐 뭐라 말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면?
아, 진짜.
근데 옛날에 언니가 브리핑도 뭐라 했냐면은 맨날 어 저기! 어 저기!
내가 언제 지랄하네, 진짜.
아! 맨날 맨날 <laughs> 맨날 처음에는 아니 아니 언니 처음에 그랬어.
와.
그래서 내가 맨날 뭐라 했냐 아니 방향을 말하라고 방향 이래서 내가 막 화냈단 말이야 초반에는. 근데 그
아, 진짜 날 좁아, 날 좁. 개, 아, 씨발.
아 여러분 그 클립 <laughs>
왜 똑같이 걸어가는데 나만 쏴, 미친 새끼들. 아, 진짜, 씨.
야, 수아 불러.
아, 안녕하세요.
하위.
Hi hi.
하위, 내가 초대해줄게. 이걸로.
아니, 그리고 란 언니.
응.
무슨 내가 언니보다 아래야. 언니랑 나랑 이꼬르야, 이꼬르.
야야, 이거르라니 거기 숫자가 말해주는데!
야! 다 나보다 밑이야!
언니는 연료통이잖아, 연료통.
아!
또또 말고 다 내 밑이야.
연료통이잖아. 난 그냥 씨발년이라고.
아.
연료통도 맞으면 아파. 터질 때요. 얼마나 아픈데.
난 환녀 임수아라고.
정말
한녀야 너? 한다면 하는 여자?
그래, 나는 나, 아, 한 놈만 패는 여자.
또또야 무시해.
아, 한 놈만 패는 여자야?
다 못해.
그래서 한녀야?
진짜 다들 귀엽다 귀여워.
아, 공유자님 어서 오세요.
그러니까. 야, 나 낙하산 족보가 걸렸어.
이거 무슨 창고야 이거.
롤만 버그가 아니고 배그도 버그야?
야, 쟤 왜 저기 있냐?
아, 족보? <laughs> 지금 나 족보가 걸렸어.
쟤 무슨 버그 걸렸어? 족버그 걸렸어. 이제 내리는 거 누구냐?
란란님 최다킬 팔 킬이에요.
아, 너 지금 내리는 낙하산, 낙하산 초보 누구야?
아니야, 초보 아니야. 족버그래, 족버그.
아, 족버그야?
음.
오케이.
어어어.
족버그면 인정이지.
오케이.
그 조용히 좀 해주세요. 그 최다킬 십육 킬 못 해보신 분들.
이게 더 나왔거든?
근데 나 진짜 존나 궁금한 게 여기 파밍 분명히 다 됐을 텐데 왜 아직도 저기서 저러고 있는 거야?
저 베린이들이라 그래.
아니,
또.
보이지?
지들끼리만 맛있는 거 먹으려 조용히 간 거 보소. 저기 맛있는 거 알아가지고 말도 없이 몰래 간 거 보소.
아,
아, 진짜.
아니, 우리 저기, 저기 어차피 여기 파, 털고 있으니까 우리 여기로 가자.
그러다 죽지.
그래.
저기 또또 옆에 안 있으면 죽어요.
<laughs>
아, 또또님이 엄청 잘하시나 봐.
음.
육천 시간에 짬.
아,
아, 근데 육천 시간 동안 배그만 하신 거 아니잖아.
그건 맞죠? 배그는 한 이천 시간? 이천이백?
난 배그를 육천 했다는 줄.
아, 아니, 근데 배그 이천 시간도 졸라 많이 한 거야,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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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샥?
진짜.
막 란란 맨날 하는 말.
왜?
어, 나 뭐 서든 뭐 뭐였어?
뭐?
막 이러는데
뭐?
어?
또또도 서든 했죠?
서든?
서든 들어와.
아, 이 대 이 뜨던가. 아니, 이 대 이 뜨던가.
들어와.
야, 넌 뭐였어?
아니, 근데,
또또? 너는 뭐였어?
계급 어딘데?
뭘 뭐야? 아, 나 별 네 개지.
별 네 개? 몇 년 했는데? 언제 내, 넷마블 때부터 했어?
아니, 서든 언제적 게임이누, 도대체.
저, 어.
넥슨 넘어가서 했으면 레벨업 빠르다.
나 한, 나 한,
응.
넷마블 때 레벨업 개 안 된다.
음, 중삼인가 고일 때?
<laughs> 란란 아무 말도 못 해버리죠?
나 중이 때부터 했어.
아니, 근데 여기 잠깐, 아니, 당신이 높은 거 하세요. 예. 당신이 더 잘합니다.
아니, 저는 별이 두 개예요.
예. <laughs> 아, 예, 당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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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저는 별이 두 개예요. 근데 저는 별로 얘기 안 하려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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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실력으로 얘기하려고요.
언니, 언니,
킬대, 킬대 어떻게 되세요?
당신이 잘합니다.
킬대. 아니, 킬대 어떻게 되세요?
란언니,
잘합니다.
어?
란언니, 당수 돌친데도 별이 다섯 개인데 언니는 두 개면 어떡해?
왜? 야, 킬대 어떻게 되세요?
<laughs> 돌.
킬대.
길대시요? 아, 저는 뭐 따지면서 하진 않는데 육십 분 밑으로 안 내려갑니다.
네. 아, 멀티세요? 멀티?
예, 저 라플스나 둘 다 하고요.
와우.
아, 좀 하네?
아니,
<laughs>
정말.
그런 사람이 의미가 있냐?
아, 이 대 이 뜨던가! 아이, 들어오던가!
야, 일 대일 해. 왜 우리를 껴?
아이,
이 대 이.
너 괜히 또또한테 개발리고 왜 우리 팔라 그래?
아니, 개발한 게 아니라 이 대 이 하자며, 이 대 이. 팀을 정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야, 이거 못하는 사람이 절로 가.
아니, 나는 서든 아이디가 없어.
알겠습니다.
야, 아이디 없어?
제가 졌습니다.
너 또또한테 가.
제가 졌습니다. 아, 제가 졌습니다.
너 또또한테 가.
아이,
누가 란란의
꿀에는
란나님이
자존심을
어딘데?
이기셨습니다.
건드렸나?
란나님이 이기셨습니다.
아니, 이거 이 대이
제가,
야, 그만해.
합시다.
아, 제가
야, 란란 솜털 지금
아, 맞아, 이
죄송합니다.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
초딩들아.
아니, 이 대이 합시다.
<laughs> 아, 제가 졌습니다. 제가 졌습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별, 별 두 개를 몰라보고, 아, 가게
아니,
그러니까 너 왜 별 세 개
미안하다.
이 대이 하자고.
찍었어? 아유.
이 대이 하자고.
아, 죄송합니다. 제가 별을, 별을 두 개를 더 찍어버렸네, 제가.
별 네 개?
죄송합니다.
아니, 이 대이 하자고, 진짜.
아이고, 너가 잘못했네. 야, 또또야, 너 누구, 누가 너 괴롭히니?
야, 그 나가자, 나가자.
언니,
이거, 이거 미,
나가자.
누가 저기,
야, 이거 미션 우리 방인데 지금 누가 지금 그러는 거야?
언니, 저기.
몰라봤네. 아유! 언니 뭐 필요한 거 있어? 언니 갑바 몇 갑바야?
아, 이갑바네. 음.
아, 언니!
<laughs>
아, 아, 내가 오늘 좀 덥네.
야, 꾸레야, 꾸레야!
나 삼갑바 좀 덥네.
일로 와봐.
언니한테 좀 벗어줘야겠다.
개웃기네.
어, 빨리 와서
아,
춤, 춤춰줄까?
벗어줘라. 야, 삼, 너 그거 옷 좋아 보인다?
벗을 수, 아니, 나 춤추는 키 뭐야?
벗어라.
어, 아, 덥다 좀.
음.
잘못. 야, 꾸레야, 치크 패드 줄까? 이거 먹어. 내가 준 거야.
어, 그래. 손잡이도 없네? 수직 손잡이.
손잡이? 야, 뺏어줄게. 야, 이거 먹어라.
어, 그래. 어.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진짜 미안한데,
어, 손 없는걸요?
어.
그, 좀 더 잘 쏘는 사람이 끼자.
왜? 지금 꿀혜가 제일 잘 써, 여기.
아이, 좀 더.
꿀혜 중심으로 가!
맞아?
맞지? 아, 꿀이 언니, 아, 꿀이 언니 앞장서.
야, 야, 꿀이 가운데
응.
아니야, 꿀이 언니 가운데, 가운데 껴,
껴. 지켜.
이 사람들 양심을 팔았네.
가운데 껴. 어, 바로 지켜.
지켜.
참.
선두 또또가 서고 우리가 뒤
자,
어,
지켜주자.
어, 또 또 말 듣자, 얘들아.
좋다, 좋다.
<laughs>
좋다.
죽을 거면.
팔았.
이게 권력인가? 짜릿한데? 권력이?
꿀에 어디 갔어? 돼요?
야, 여기 보정기 있다. 에이알 보정기.
어, 내 거예요.
아, 바로 이거, 아이, 바로 저 전판부터, 전판부터 언니 거랑 적혀 있었어.
이거 먹었는데?
아니야.
뭐, 뭐 필요해? 뭐? 뭐?
보정기 내놓으라고.
보정기. 내가 줄게. 일로 와봐.
응, 응.
됐다. 저 풀파밍.
나도 풀 파밍.
자, 올라가자고요, 이제.
전 아무것도 없습니다. 다 줬습니다. 꿀에 가운데 껴. 응.
어,
지켜.
맞지, 맞지.
앞뒤로, 앞뒤로 껴.
꿀에 중심으로 가.
맞지, 맞지. <clears throat> 아, 나 왜 집에만 있는데 감기 걸리지?
<laughs> 아우, 목 아파.
아, 근데 집에만 있어도 진짜 감기 걸려, 근데, 진짜로.
아니, 진짜 이거, 제, 내 생각에는 그 먼지 이런 것
맞아.
집이 추워.
때문에 감기 걸린 것 같아.
아니, 내가 집에만 있어봐서 아는데,
<clears throat>
집이 추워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뭐야?
잘 걸려.
아.
근데 지- 집에만 있는 건 우리 넷 다 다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예, 정신이.
아, 여기서 볼까?
응.
여기서 볼 거야? 어떡할 거야? 들어갈 거야?
볼까요, 꿀혜님?
아니, 또또 위주로 가! 오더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언니, 일단 여, 여기, 쏜다.
오더만, 오더만 또또 위주로 가.
건너편 쏴요, 이거. 다리로 안 가는 게 좋아.
확인, 확인.
다리로 가지 마.
오더말 들어, 오더말 들어. 죽으면 오더 탓하면 돼.
맞아.
이 새끼 마인드가
어.
어, 수아, 스크림 잘 배웠네?
이상한데? 이 새끼 마인드가 이상해.
어, 잘 배웠지.
나도 그렇게 배웠어.
어, 원래 이런 거야.
근데 원래, 근데 원래 맞아. 원래 오더 말을 따른 다음에 뒤지더라도 따라야 돼.
어, 죽어도 오더 탓.
우리 이제부터는 총 그냥 쏘지 마. 죽는 거.
<coughs> 쏘지 말라고요?
음. 한 번도 쏴본 적 없어, 이번 판에서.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여기 우리만 있는 거 아니고 이런 데 애들 다 있을 거야, 아마.
맞아.
그래서 너무, 너무 떨어져 있지 말고 창문에 얼굴 내밀지도 마.
음.
오케이.
앞집으로 가자, 이거. 지금 옮겨야 돼. 이, 조심해, 집 들어갈 때. 시체 있거든? 일 인칭 하면서 들어가.
용이 출발.
자, 양용이 차, 양용이 차.
백팔십오 방향 네 개.
잠깐만, 여기 다리에 한 명 건너오거든. 잠깐만.
어, 내가 이, 이 집에,
옷 버기 사운드도 들렸음.
다리
이 집에 가만히 있어.
핑 찍었다.
죽여야지. 다리는 이거 이건 죽여야지.
아, 지금 죽일 거야. 바사, 바사. 일부러 기다리고 있었어.
나이스.
오. 어, 여기 자기장 안에서 나오는 소리 나는데?
보는 중.
팔십 방향? 어, 네, 어, 온다, 온다, 온다. 들어왔다?
오케이.
기절 한 명?
원 바뀌었다. 일 번 핑 쪽으로 바뀌었다. 그 저기 있다는 곳으로.
어, 야, 여기 이거, 이거 오십 방향 자기장 밖에서 애들 들어온다.
하나 기절.
어, 나도 한 명 컷?
<clears throat> 나이스.
양용이 출발.
이거 앞에 집 닦는 게 베스트인데.
사 번 핑 쪽으로.
닦아?
그니까 밀릴까 같이?
이 윗집에 있다? 우리 윗집에?
양용이 우리, 우리 있던 집 앞에.
우리 윗집에 있어, 이거.
가자.
죽였어.
나이스.
바로 사망이야?
어, 바사, 바사, 바사.
얘 내려온 거야?
나이스.
어, 내려왔어. 바사.
오케이, 오케이. 우리 소리 듣고 내려갔나 보다.
<clears throat>
나이스. 자기장 좋아.
볼 곳이 딱 저기밖에 없다.
우리 한 번 더 걸치거든, 이거? 저기 왼쪽, 왼쪽 바위에 있어, 없어?
오늘 빠뽀가 뭐라고 했어?
이때.
있어, 있어, 있어. 사 번 핑에 있음. 두 명. 내가 본 거 두 명.
야, 여기 내, 온다, 앞에. 이 나무 앞에 붙었어, 또또야, 그 앞에. 어, 거기.
컷.
그리, 그리고 한 명 더 있고, 한 명 왼쪽에 있었어.
저 능선 핑 찍은 곳?
오른쪽으로 감을까요?
어, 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오른쪽에 걔, 저, 나, 저 두꺼운 나무에 조심해.
양용이 출발한다. 저기 있다.
그 친구 있을 수도 있다. 너가 죽이네? 또또야? 저기 능선에서 쏘네.
아, 튕겼어, 몸에.
아, 씨발. 여기 식생, 식생 껴가지고 들어갈게.
아. 들어가.
아, 내 앞에 있는데, 내 앞에 있는데? 못 봐주나?
어, 나 여기서 안 보여. 한 명 기절? 내 위에, 내 위에, 내 위에 봐줄 수 있어? 여기 나무 뒤에 있는데 한 명, 두 명 지금 살리고 있어.
아니, 이거 봐줄 수가 없는데?
어, 걔, 걔 머리 없어.
아, 야, 야, 개피야! 이 나무 뒤! 개피야, 개피. 아, 저 왜 이렇게 잘 써?
어, 죽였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거 또 하나 킬이야.
사 번.
저 수륙양용 쪽에 있거든?
하나 또 죽였어, 내가.
한 명 나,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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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담벼락 뒤에 있어! 담벼락 뒤에 내가 얼굴 봤어.
기다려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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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천천히 해봐.
음.
일단 살리는 중, 천천히 해, 천천히 해.
엄폐만, 엄폐만 잡아봐, 엄폐만.
음, 잡았어.
천천히 해, 천천히. 또또님 살리는 중.
얘 나와야 되잖아. 안 나와도 되네? 씨부레?
얘 두 대야?
붙어줘, 붙어줘, 붙어줘.
야, 오른쪽, 오른쪽!
두 대야, 얘 두 대야?
여기!
아, 나도!
나이스!
나이스! 나 오자마자 먹어버리네, 이거.
지지!
지렸다.
자, 킬 몇 킬씩 했어요?
일 킬이요.
이킬이요.
삼 킬이요. 자, 알았지? 란란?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야.
<laughs>
어?
야.
사킬이요.
이게 너와 나의 차이야.
난 보이는 건 다 죽였어, 그래도.
응, 나 삼 킬.
아니라 한 명 못 죽였다.
나이스.
또또 캐리!
너 그냥 능력대로 했네.
고맙다.
그러게, 실력대로 했네. 킬.
야, 너무 좋아. 야, 이거 플레이 타임대로네.
어.
아, 다들 수고하셨고요.
땀나 못해. 아, 너무 좋았다리.
예.
네.
바위, 바위.
음.
베이비.
또 또 남아.
바이바이. 아, 저 나는.